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투표율이 오르면 진보 정당이 유리하다는 이야기요. 누군가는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고 또 누군가는 고개를 갸우뚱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통념, 과연 사실일까요? 우리가 선거 결과를 예측할 때 가장 자주 떠올리는 변수 중 하나가 투표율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면 진보가 이기겠지. 사전투표는 다 진보표 아니야 하는 식의 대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 믿음, 정말 과학적으로 검증된 걸까요? 아니면 그냥 오래된 정치 속설일 뿐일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한 연구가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조진희 교수는 머신러닝, 그러니까 컴퓨터에게 배우게 해서 예측하게 하는 기술을 이용해 이십일 대 총선과 이십 대 대선의 유권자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목적은 단 하나예요. 투표율, 사전 투표율, 선거 당일 투표율이 실제로 어떤 정당에 유리한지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살펴보자는 것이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투표율만으로는 특정 정당의 유불리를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투표를 안 한 사람들, 즉 기권자가 실제로 투표에 참여했다면 어떨까? 머신러닝 예측 결과 그들이 진보 정당을 선택했을 확률이 보수 정당보다 조금 높긴 했지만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반면 이십 대 대선에선 달랐어요. 기권자들이 주로 이재명 후보를 선택했을 것으로 예측되었고 실제로 투표율이 조금만 더 높았어도 결과가 뒤바뀔 수 있었던 상황이었죠. 즉 선거에 따라 투표율이 선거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 다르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또 재미있는 점은 두 선거 모두 사전투표에 가장 적극적인 사람들은 진보 정당 지지자들이었고 선거 당일 투표에 더 적극적인 쪽은 보수 정당 지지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곧 사전투표가 높으면 진보 정당에 유리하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진보 정당 지지자들의 사전투표율이 처음엔 높았지만 어느 시점부터는 보수 정당 지지자들의 사전투표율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이 연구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단순합니다. 투표율이라는 숫자 하나만으로 선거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 선거는 언제나 유동적이고 유권자의 선택은 다양한 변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 특정 투표 방식이 어, 특정 정당에 구조적으로 유리하다는 주장은 실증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어, 사전투표율이 높다고 해서 음모론을 펼치기보다는 어떤 유권자들이 어떤 상황에서 투표에 참여했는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숫자 이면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투표율이라는 숫자에 일희일비하기보다 그 안에 담긴 정치적 감정과 사회적 맥락을 함께 읽는 것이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다음 선거를 맞이할 때 이 이야기가 한 번쯤 떠오르길 바랍니다. 투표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유권자들의 복잡한 마음의 풍경이라는 것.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